네, 오늘은 삼익제약 한번 좀 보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뭐 댓글로 좋은 마음으로 또 상승 이런 것들도 좀 한 번씩 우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상장하고 진짜 강력한 종목이 나왔습니다. 아니, 사실 뭐 물론 이제 이 종목 보유하신 분들은 당연히 좋은 거고 당연히 좋은 건데, 아 이게 봐봐요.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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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한가인데 이런 게 이제 사람들을 자꾸 이 미치게 만들어요. 이 신규 상장 종목을 굉장히 미치게 만든다. 이게 사실 이게 진짜 잘 안 나오거든요. 이게 뭐 우리가 따상상, 따따상, 뭐 따상상상 뭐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그게 왜 그렇게 표현을 하겠어요, 여러분들? 그만큼 안 나오니까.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자랑을 하는 거 있잖아요. 누군가 뭔가에 자랑을 한다면 그건 그 사람 인생에서 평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쩌다가 한 번 있는 일이라는 거지. 따상상, 따따상 이런 거 이름 붙는 것 자체부터가 일반적인 일이 아니기 때문에 붙는 건데, 이런 것들이 보통 사람들한테 도파민을 만들죠. 그래서 이 기업 하나 때문에 맨날 이 다른 신규 상장하는 종목들을 그냥 막 무지성으로 들어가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뭐 지금 약간 이 관련 없는 얘기를 먼저 하고 있지만, 이 종목은 지금 뭐 물론 워낙 좋았기 때문에 지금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이렇게 터진 거지만, 다른 종목들은 그렇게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다른 이 신규 상장 종목들은 그냥 무지성으로 들어가는 그런 불상사는 절대 있으면 안 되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어쨌든 이제 조금 이 잡소리가 길었고, 이 이제 들어와가지고 얘 이제 그 다음 상황들을 좀 살펴볼 거고, 오늘 중요한 좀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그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올라가고 있는 가장 강력한 대표적인 이슈가 이제 뭐가 있냐면 요 나와 있는 요 얘기죠. 당뇨 당뇨 복합제인 피오시타정이 분당 서울대병원의 약제 심의를 통과를 했다. 이런 얘기가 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삼익제약이 개발한 복합 당뇨병 치료제인 피오시타정, 이게 이제 시타글립틴이랑 피오글리타존이 이제 같이 합쳐져서 만들어진 그런 거거든요. 근데 이 심의를 통과를 했는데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한 이슈가 되냐. 이 병원은 이제 국내 상급 종합병원 중에서 약제 선정 심사가 엄격한 기관입니다. 엄격하다. 근데 이거를 이제 이번 통과를 시켰다라는 것만으로도 이 엄격한 거를 이제 뚫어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고, 거기다 더해서 이 치료 효용성이라든가 뭐 안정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시장의 신뢰를 이제 확보한, 이거 상장하고 나서 어쨌든 첫 인상이 중요하잖아요. 가장 보면은 어쨌든 상장을 하고 사람들이 눈에 확 띄기 시작을 했는데, 얘가 처음에 인상이 또 좋은 사람이 있고 안 좋은 사람이 있단 말이야. 그거를 결정짓는 건 처음에 이제 어떤 행보를 보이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런 관점에서 이렇게 엄격한 거를 이제 심의를 통과했다는 얘기가 나오는 것만으로도 시장이 이제 신뢰를 좀 어느 정도 받기 시작을 할 수 있다, 이런 기대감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더 강한 모습들을 좀 많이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런 기대감을 가지고 움직였던 그런 상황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충분히 저는 괜찮다라고 보고 있고, 특히나 이 전문의약품 가지고 이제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인데 원가 개선도 좀 두드러진 상태고 삼 분기 매출원가 비율이 업계에서 낮은 수준을 좀 기록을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재무 상태 자체도 지금 상장한 종목들이 원래 처음에 안 좋은 경우들이 굉장히 많은데, 뭐 지금 재무 상태를 좀 보면은 자산 대비 부채 비율도 굉장히 낮고 매출액 또한 오백 원대 수준에서 이 영업이익을 좀 내고 있는 이제 그런 구조기 때문에 조금 더 신뢰성이 많이 높아지지 않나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뭐 이슈 얘기는 사실 엄청 많아요. 어, 이 특히나 당뇨병 관련된 게 가장 지금 핵심인데, 이 당뇨병은 원래 좀 치료가 잘 제대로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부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가지고 이런 이슈들을 좀 만들어내고 있는 게 핵심이고, 앞으로도 이 모멘텀은 좀 계속될 가능성이 높겠다. 그리고 지금 너무 이슈 얘기가 길어지면 여러분들이 좀 재미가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 이해하셔도 우선 당장은 이해하시는데 뭐 문제는 없지만 훨씬 더 상세한 얘기들은 이런 식으로 제가 알림방에서 더 많이 풀어드립니다. 그래서 종목들 뭐 특이한 부분들이나 정보 같은 것들, 이슈 보이는 부분들은 정리도 바로바로 해드리고, 뭐 이런 식으로 익절 타이밍이나 손절 타이밍들, 뭐 재영솔테 이런 것도 급등 많이 나왔는데 뭐 이런 것들 진입 타이밍들, 시장 상황들 이런 것들 일일이 브리핑 드리면서 좀 더 상세하게 영상에서 못 다룬 얘기들은 하면서 가고 있기 때문에 같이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우선 요쯤 하고 그러면 이제 요 기술적인 걸로 넘어가서 좀 살펴보도록 할 건데, 지금 계속적으로 갭상승을 요렇게 탕탕탕탕 띄우면서 가고 있다가 흐름 자체가 여기서 한번 바뀌었죠. 여기서 한번 바뀌는 움직임이 만들어졌고, 보면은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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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승하고 횡보인데, 이게 항상 일반적인 움직임이에요. 강력한 방향성이 나왔다. 그 방향성이라 함은 상승만 있는 게 아니죠. 하락도 있죠. 그래서 강력한 방향성이 나왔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보통 횡보로 이어지게 된다. 당연한 거예요. 힘을 썼으면. 여기서 힘을 썼으면 당연히 쉬어가야 되는 거죠. 자동차도 계속 운전할 수 없죠. 이 주유를 한 만큼 쓰고 다시 주유하러 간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관점이기 때문에 쉬는 것 자체는 이상한 게 아니다. 다만 여기는 뭐예요? 이제 주유를 하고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봐야 되고, 주유가 끝나고 우리가 동쪽으로 갈지 서쪽으로 갈지까지는 맞출 수가 없어요. 어쨌든 악셀을 이제 다시 밟을 거다라고까지는 거의 뭐 저는 확실시하게 보고 있는데, 그 악셀의 방향, 핸들을 지금 동쪽으로 갈 거냐 서쪽으로 갈 거냐는 알 수가 없다고. 이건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다만 여기까지만 알고 있더라도 우리는 핵심 힌트를 얻었죠. 어쨌든 우리는 이제 슬슬 횡보 기간이 길어졌기 때문에 곧 출발할 거다라는 부분들에 대해서 체크를 할 수가 있고, 여기만 돌파하면 동쪽으로 가겠다는 거죠. 위쪽으로 가겠다라는 거고, 반대로 여기 이탈하면 이제 끝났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를 언제 돌파 하나만 지켜보면 되는 거고, 여기 이탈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정리해야 되는 거죠. 근데 저점 자체는 잘 만들어 놨어요. 지금 이렇게 이중바닥형 돌파 패턴까지 만들어주게 되면서 이게 매수 매도 간의 힘겨루기를 하다가 이겼을 때 나오는 패턴이라서, 보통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돌파 나오는 패턴이 나오면 그때서부터는 뭐예요? 저점을 어느 정도 잡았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시점에서 어쨌든 저점은 좀 잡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여기 이탈 자리만 나오지 않는다면 얼마든지 흐름은 좀 이끌어 나갈 가능성들이 전 충분히 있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맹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지금 생각보다 거래량이 조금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봉이 몇 개 안 돼가지고 이게 좀 작아 보이는 거지 굉장히 큰 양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하필이면 딱 건드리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좀 나오고 있고 꼬리가 좀 달리고 있는 부분들을 봤었을 때 나쁘다라는 건 아니지만 여기 매물이 아직은 완벽하게 소환 좀 안 되지 않았나라고 보고 있습니다. 보통 돌파가 나올 때 가장 핵심 흐름이 어떤 식으로 터지냐면 이런 중요 자리들이 있으면 이런 중요 자리를 딱 건드리죠. 보통 매물 소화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거래량이라는 거 자체가 일 대일로 결국 교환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 매수자가 있었으면 그에 상응하는 매도자도 당연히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어쨌든 파는 물량이 없으면 거래량은 성립할 수가 없어요. 거래가 성립을 아예 안 하니까. 여러분들 마트 갔어. 사과 사고 싶어. 근데 마트에서 사과 안 판대. 없대. 살 수 있어요? 거래할 수 있어? 없죠. 그러니까 그런 거라고요. 파는 사람이 없으면 거래량은 애초에 안 나와요. 근데 여기를 딱 건드리면서 어쨌든 거래량이 나오고 있다는 거 분명 여기 매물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 양 자체가 지금 좀 어느 정도는 아직 완벽 소화가 되었냐라고 물어보면 그 정도는 아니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보통 돌파가 나오는 애들은 돌파하기 전까지는 거래량이 잘 안 나와요. 돌파하고 나서 보통 나오죠. 그래서 이 경우를 봤을 때 삼익제약이 물론 저도 이렇게 한 방에 가기를 좀 바라고 있고 그 가능성이 아예 없다라고 설명드리진 않지만 가능성상 눌림목을 좀 더 다시 거쳤다가 재시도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이는 그런 시점입니다. 근데 오히려 이 재시도를 한다면 더 좋죠. 왜? 진입 타점을 못 잡으신 분들은 손절 짧게 가져가면서 진입 타점 잡을 수 있는 자리들이 나오니까. 그래서 요거 어쨌든 지금 물론 돌파 나오면 강하게 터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이게 지금 차트가 작아 보이는 거예요. 봉이 작아가지고. 이거 지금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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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한가라니까요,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지금 요 육천 원에서부터 지금 이만 사천 원까지 이거 네 배 올라온 파동이에요, 지금. 근데 여기서 추가 돌파 나오면 이만큼이 또 두 배짜리 파동이기 때문에 넘어가면 크게 움직임이 한번 좀 나와줄 수 있단 말이죠. 이 정, 이 정도 모아놨던 만큼은 또 분명히 넘기려고 할 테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은 혹시 눌림목 나오면은 어차피 손절만 짧게 잡으면 문제될 거야 크게 없기 때문에 잘 타이밍 한번 좀 잡아가지고 공략해 보기는 눌림목 나오면 나쁘지 않고요. 뭐 만약에 바로 가는 시나리오 같은 경우에는 이걸 뛰어넘는 거래량을 그냥 힘으로 밀어야 되는데 그런 경우는 보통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보시되 뭐 보유 안 하신 분들은 좀 더 관심 있게 보는 것도 괜찮겠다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어쨌든 이런 종목들은 저도 잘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눌림목에서 손절은 짧고 기대값은 좀 높은, 혹시 뭐 어쨌든 손절을 안 하는 경우는 없으니까 손절을 분명히 해야 되는데 짧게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어떤 특정 패턴들이 여기서 만들어질 때 공략했을 때가 가장 유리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패턴들이 나오면서 이런 데서 진입 타점이 나온다라고 하던지, 아니면 여기서 갑자기 좀 변수가 발생하면서 뭔가 이 다르게 봐야 되는 지점들이 생긴다라고 하던지, 혹시나 뭐 위기가 발생한다라 그러든지 먹을 자리가 나온다라 그러든지 뭐 그런 것들은 보고 있다가 이런 식으로 같이 우리 알림방에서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습니다. 뭐 대응들도 실제로 올려드리고 뭐 지영수를 때 뭐 두 배 이상 상승이 나오긴 했지만 이런 식으로 이 종목들 타점들도 올려드리고요. 이렇게 시황 브리핑들도 해드리고 뭐 특이한 것들 좀 보이는 거 있으면 뭐 이런 식으로 브리핑들도 좀 드리면서 같이 하나하나 좀 체크하고 가고 있습니다. 영상도 뭐 제가 어느 정도는 충분히 설명은 드리지만 확실히 영상에다가 어쨌든 말로 담는 건 한계가 좀 있기 때문에 실시간성도 떨어질 수밖에 없고 그런 부분들 같이 이 같이 하나하나 좀 설명드리면서 보완하면서 가는 게 알림방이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의 선택이긴 하지만 관심이 좀 있으신 분들 하나하나 좀 체크하면서 보실 분들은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혹은 댓글에 있는 링크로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는 걸로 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